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 찰스 쉘던 지음. 제일 장 어느 실직자의 출현. 금요일 아침이 되자 헨리 맥스웰 목사는 주일 아침에 설교할 원고 준비를 끝마치기 위해 애를 쓰고 있었다. 그러나 준비 도중에 여러 번 방해를 받게 되자 아침 나절이 거의 지나갈 무렵 그만 신경이 날카로워지고 말았다. 따라서 설교 준비는 제대로 진행되지 않았고 좀채로 만족할 만한 마무리에 이르지 못하고 있었다. 잠시 후에 또 한 번 방해를 받게 되자 그는 더 이상 참을 수 없다는 듯이 위층으로 올라가서 아내를 불렀다. 여보 메리, 지금부터 누가 나를 찾아오거든 목사님은 매우 바쁘시니까 아주 중요한 일이 아니면 내려오실 수 없다고 당신이 좀 말해주구려. 알았어요, 헨리. 그런데 어떻게 하죠? 저는 지금 유치원을 방문하러 나가야 하니까 당신 혼자 집을 지켜야겠어요. 하는 수 없이 목사는 그의 서재로 올라가 문을 닫아버리고 말았다. 잠시 후 아내가 외출하는 기척이 들리고 나서 갑자기 집안은 쥐 죽은 듯이 조용해졌다. 비로소 그는 안도의 숨을 내쉬면서 책상 머리에 다가앉아 원고를 쓰기 시작했다. 그가 인용한 설교의 본문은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일 절이었다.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그리스도도 너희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사 너희에게 본을 끼쳐 그 자취를 따라오게 하셨느니라. 그는 설교의 첫 부분에서 예수님이 자기의 몸을 희생함으로써 이룬 구속을 강조하면서 그분이 죽음에 직면했을 때뿐만 아니라 살아가면서 겪었던 온갖 고통에 대해 주의를 집중시키고자 했다. 다음으로는 그의 생애와 가르침으로부터 실례를 들어가면서 그가 보여준 본보기가 이루는 구속을 강조하고자 했다. 즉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이 인간들로 하여금 구원을 얻을 수 있도록 어떻게 도움을 주었는가를 실례를 통하여 설명하고, 이는 곧 그리스도가 그의 인격이나 삶의 방식에서 보여준 본보기를 인간들이 본받고 따름으로써 이루어지는 것임을 역설하고자 했다. 마지막으로 그는 예수님의 희생과 본보기를 사람들이 실제 생활에서 반드시 따르고 본받아야 한다고 결론을 내림으로써 설교를 끝마치고자 했다. 맥스웰 목사는 구원의 세 가지 단계, 그것은 무엇인가 라는 설교 제목을 정해놓은 다음 논리적인 순서에 따라 그것들을 하나하나 열거해 나가려는데 때마침 초인종 소리가 요란하게 집안을 울렸다. 그것은 마치 태엽을 감아놓은 시계가 항상 열두 시만 되면 갑자기 시끄럽게 울려 퍼지는 소리처럼 목사에게는 다소 귀찮게 느껴지는 것이었다. 맥스웰 목사는 책상 앞에 앉은 채로 얼굴을 찌푸리면서 움직이지 않았다.
초인종 소리가 급하게 다시 울리자 그는 마지못해 일어나서 현관이 내려다 보이는 창문 쪽으로 걸어갔다. 한 남자가 현관 계단 위에 서 있었는데 자세히 보니 매우 초라한 옷을 걸친 한 젊은이였다. 일거리가 없어 떠돌아다니는 사람인 게로군. 내려가 봐야 할 것 같아. 하고 중얼거리면서 목사는 쓰고 있던 문장을 끝마치지 못한 채 아래층으로 내려가 현관문을 열었다. 두 사람은 잠시 동안 서로 말없이 바라보며 서 있었는데 이윽고 그 초라한 차림의 젊은이가 말문을 열었다. 목사님, 저는 실직을 했습니다. 생각도 못해 목사님이라면 제가 일거리를 얻을 수 있는 방법을 찾아주실 것 같아서. 나로서도 별다른 방도를 찾을 수 없군요. 게다가 요즘엔 일거리가 어찌나 귀한지. 라고 대답하면서 목사는 천천히 현관문을 닫기 시작했다. 그런 줄을 미처 몰랐습니다만 목사님께서 철도일이나 상점일 혹은 어떤 일이든 좋으니 좀 주선해 주실 수 없으신지요. 젊은이는 더듬더듬 말을 이으면서 초조한 듯이 다 구겨진 모자를 한 손에서 다른 손으로 옮겨 주었다. 아무런 도움이 되지 못해서 정말 미안하군요. 게다가 오늘 아침 나는 몹시 바쁘니까 스스로 일을 찾아보도록 하시지요. 우리 집에도 지금은 당신이 할 만한 일이 없으니 안 됐군요. 말과 소가 한 마리씩 있긴 하지만 내가 직접 돌보는 형편이니 말입니다. 헨리 맥스웰 목사가 현관문을 닫아걸자 그 젊은이가 층계를 내려가는 소리가 들렸다. 이 층 서재로 올라가서 창밖을 내다보니 그 젊은이는 여전히 두 손에 낡은 모자를 거머쥔 채 천천히 거리를 걸어 내려가고 있었다. 잠시 동안 그 젊은이를 바라보면서 너무나 낙담한 표정과 버림받고 오갈 데 없는 서글프고 초라한 모습을 느꼈을 때 목사는 순간적으로 안타까운 생각이 들었다. 그러나 곧 마음을 가다듬고 다시 책장에 앉아 그가 쓰다가 멈춘 문장을 쓰기 시작했다. 더 이상의 방해는 없었고 아내가 두어 시간 후 집에 돌아왔을 때는 설교 준비가 완전히 끝난 상태였다. 그는 여기저기 흩어진 원고지들을 모아 깔끔하게 간추려 묶은 다음 성경 위에 얹어 놓았다. 이젠 주일 아침 설교 준비가 모두 끝난 셈이었다. 함께 식사를 하면서 식탁에 마주 앉았을 때 아내가 말을 꺼냈다. 여보, 오늘 아침 유치원에 갔을 때 이상한 일이 있었어요. 당신도 아시다시피 브라운 씨 부인과 함께 유치원을 방문하러 갔었지요. 게임이 막 끝나고 아이들이 탁자에 둘러앉았는데 갑자기 문이 덜컥 열리더니 웬 더러운 행색의 젊은이가 두 손으로 구겨진 모자를 움켜쥔 채 들어오는 것이었어요.
그는 문 옆에 힘없이 주저앉더니 한마디도 하지 않고 다만 아이들을 물끄러미 바라보고 있지 않겠어요? 그는 틀림없이 실직자임이 분명했는데 렌 선생님과 보조교사인 카일 양도 처음에는 무척 놀란 기색이었지요. 그러나 그 사나이, 사나이는 아주 조용하게 앉아있더니 몇 분 후에 말없이 나가버리더군요. 아마도 너무 지쳐서 어디서든 쉬어가고 싶었던 게지. 그와 똑같은 행색의 사람이 이곳에서 왔었는데 당신 조금 전에 그가 실직자처럼 보인다고 말했던가? 네, 매우 더럽고 남루한 차림에 흔히 나돌아다니는 실직자가 틀림없는 것 같았어요. 서른두어 살쯤 되는 것 같더군요. 바로 그 사람이로군. 목사는 뭔가 생각에 잠긴 듯이 중얼거렸다. 잠시 후에 아내가 물었다. 당신 설교 준비는 끝내셨어요? 음, 모든 준비가 끝났어. 이번 주는 내게 퍽 바쁜 주일이었어. 일주일에 두 번씩이나 설교를 한다는 것은 내겐 벅찬 일이야. 이번 주일에는 많은 교인들이 와서 설교를 들어주었으면 좋을 텐데. 그의 아내는 웃으면서 말했다. 그런데 주일 아침 예배에선 무엇을 설교하실 예정이에요? 그리스도를 본받고 따르자는 것이요. 나는 희생과 본보기를 골자로 해서 그리스도의 구속을 설교할 생각이요. 그리고 나서 그리스도의 희생과 본보기를 따르기 위해서 필요한 몇 가지 단계를 제시하려 하오. 틀림없이 훌륭한 설교가 되리라고 믿어요. 이번 주일에는 비가 오지 말아야 할 텐데 최근에는 주일마다 너무 많은 비가 왔었잖아요. 정말 그랬지. 사람들은 비가 많이 오거나 바람이 심하게 불면 교회에 잘 나오지 않으려 하거든. 헨리 맥스웰 목사는 이렇게 말하면서 한숨을 쉬었다. 그는 매우 사려 깊게 열정을 기울여서 많은 교인들을 위하여 설교 준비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교인들이 별로 모이지 않았던 일을 생각해 보았다. 그러나 주일 아침이 되자 레이먼드시에 밝은 햇살이 퍼지면서 이제까지의 궂은 날씨와는 달리 매우 청명한 날씨를 이루었다. 공기는 더할 나위 없이 맑고 온화했으며 하늘은 구름 한 점 없이 맑았다. 그리하여 맥스웰 목사의 교구 내에 있는 모든 교인들은 너나 할 것 없이 교회에 갈 준비를 하느라 분주했다. 열한 시 정각에 아침 예배가 시작되었을 때 커다란 예배당의 건물은 좋은 옷을 입고 레이먼드에서 가장 편안하고 유복해 보이는 교인들로 가득 차 있었다. 레이먼드 제일교회는 일찍이 돈으로 따지면 가장 비싼 음악을 듣고 있다고 믿었으며 그날 아침 예배 때 교회 성가대가 부르는 찬송은 참석한 교인들에게 커다란 기쁨과 감동을 주었다. 그 찬송가는 영혼을 일깨우는 듯 했으며 가사도 설교의 주제와 일치되었고 현대적 감각에 맞추어 정성 들여 편곡한 것이었다. 십자가를 내가 지고 주를 따라 가도다.
설교가 시작되기 직전에 소프라노 성악가 레이첼 윈슬로우가 유명한 찬송가를 독창으로 불러주었다. 주의 인도하심 따라, 주의 인도하심 따라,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함께, 함께 가려네. 그날따라 레이첼 윈슬로우가 특송을 부르기 위해서 상징적인 십자가와 가시면류관이 깊이 있게 새겨진 참나무 칸막이 앞에 서 있는 모습이 더욱 아름다워 보였다. 그녀의 목소리는 그녀의 얼굴보다도 한결 아름다웠고 찬송가에 많은 뜻을 지니고 있었다. 그녀가 일어서자 사람들은 기대감으로 귀 기울였다. 헨리 맥스웰 목사는 강단 뒤에 앉아서 매우 흡족한 미소를 짓고 있었다. 레이첼 윈슬로우의 특송은 항상 그에게 많은 도움을 주었다. 그래서 맥스웰 목사는 설교를 시작하기 전에 항상 그녀가 찬송가를 부르도록 순서를 정해 놓았다. 그녀의 특송은 늘 어떤 특별한 감동을 불러일으켜서 자신의 설교를 더욱 감명 깊게 들을 수 있도록 만들어 주었던 것이다. 교인들은 제일교회 창립 이래 그녀의 노래처럼 아름답고 감동적인 노래를 들은 적이 없다고 생각했다. 교회 예배 시간이 아니었더라면 그녀의 노래는 틀림없이 힘찬 박수갈채를 받았을 것이다. 목사 자신도 그녀가 노래를 마치고 자리에 앉을 때 박수를 치거나 마루 바닥을 구르고 싶은 어떤 충동 같은 것이 교회를 휩쓸고 지나가는 것을 느낄 정도였다. 그러다가 목사는 퍼뜩 정신이 들었다. 벌떡 일어나 설교 원고를 강단에 놓인 성경 위에 올려놓으면서 무엇인가에 홀리고 있지 않나 생각할 정도였다. 그러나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고 잠시 후 그는 자신의 설교에 완전히 몰입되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다는 기쁨에 그 밖의 것들은 모두 잊어버렸다. 어느 누구도 헨리 맥스웰 목사의 설교가 지루하다고 불평한 사람은 일찍이 아무도 없었다. 오히려 그는 다소 선동적이라는 비평을 받곤 했는데 이는 설교의 내용보다도 그의 설교 방식에 관한 것이었다. 그러나 제일교회의 교인들은 그의 이런 설교 방식을 좋아했으며 목사 자신뿐만 아니라 이 지역 교인들은 이 점을 교회의 특별한 장점으로 받아들이고 있었다. 제일교회의 목사가 설교하기를 좋아한다는 것도 틀림없는 사실이었다. 그는 좀체로 설교를 다른 사람에게 맡기려 들지 않았고 주일만 되면 강단 위에 서서 열성을 다해 설교를 하였다. 그는 삼십여 분 동안 예배당을 메운 회중들을 향해 설교를 할 때면 자신도 모르게 힘이 솟구쳤고 그들이 열심히 경청하고 있음을 느낄 때는 더욱 그러했다.
그는 예배에 참석하는 교인들의 수가 많고 적음에 특히 민감했다. 교인들의 수가 적을 때에는 결코 설교가 잘 되는 것 같지 않았다. 그러므로 날씨는 늘 그의 설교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쳤던 것이다. 그날 아침처럼 쾌청한 날씨에 예배당을 가득 메운 청중들을 대하면 그의 설교는 최상의 것이 되었다. 그는 설교를 하면서 말할 수 없는 기쁨과 만족을 느꼈다. 제일교회는 레이먼드시에서 첫째로 꼽히는 교회였다. 더구나 최고의 성가대를 가지고 있었고 교인들 또한 레이먼드시에 사는 지도급 인사들, 재계의 대표들 또는 훌륭한 지성인들로 구성되어 있었다. 그는 이번 여름에 삼 개월 휴가 동안 해외에 다녀올 예정이었고 유복한 생활을 누리고 있었으며 이 도시에서 제일 가는 교회의 목사로서 확고한 지위와 영향력을 가지고 있었다. 헨리 맥스웰 목사가 이러한 생각들을 그의 설교와 연관시키고 있는지는 확인할 방법이 없었으며 그 자신조차 이를 알고 있는지의 여부도 확실하지 않았다. 그러나 설교의 마지막 단계에 가까워지자 이러한 모든 생각들이 이따금씩 그의 설교 내용에 반영되고 있음을 스스로 느끼게 되었다. 이러한 생각들은 그의 사고의 본질 속에 깊이 자리 잡고 있었기 때문에 자신도 모르게 이따금씩 노출되고 있었으며 더구나 그의 직위에 대한 확신과 여러 가지 감정이 마치 독백을 하듯 그의 의식 내부에서 흘러나오고 있었다. 이처럼 그의 설교는 깊숙이 자리 잡힌 개인적 만족감이 다분히 깔려 있는 것이었다. 설교는 매우 재미있었고 충격적인 어휘로 가득 차 있었다. 만일 이 설교가 인쇄되었더라면 상당한 주목을 받았으리라. 극중의 대사를 암기하듯 감정과 열성을 가지고 설교했으므로 지나친 언사나 단정적인 말을 사용했다는 비난을 받기는커녕 대단한 호응을 얻었으며 효과적이었다. 만일 그날 아침 헨리 맥스웰 목사가 교인들의 호응에 만족을 느꼈다면 제일교회에 모인 교인들 역시 학자답게 세련되며 다소 인상적인 얼굴과 풍채를 지닌 데다가 다른 교회의 목사들이 속되고 시끄럽고 이해되지 않는 언어로 설교하는 데에 비해 고상하고 재치 있는 언어로 열성을 다하여 생동감 넘치는 설교를 하는 목사를 담임 목사로 모시고 있음을 대단히 기쁘게 여겼으리라. 이처럼 설교자와 회중들 사이에 완전한 일치의 조화감을 느끼고 있는 때에 갑자기 전혀 예상하지 못한 훼방꾼이 뛰어들어왔다. 이 훼방꾼이 가져온 충격과 파문은 너무나 커서 도저히 그 정도를 파악할 수 없을 지경이었다. 더구나 전혀 뜻밖이었기 때문에 교회에 모인 사람들 중 어느 한 사람도 미처 염두에 두지 못한 사건이라 잠시 동안 침묵만 흐를 뿐 아무도 반박하거나 저지시킬 여유조차 없었다. 마침 맥스웰 목사는 설교를 마치고 설교 원고가 놓여있던 성경책을 막 덮으려는 참이었고 성가대가 마지막 찬송을 부르기 위해 일어설 준비를 하고 있었다.
내 죄 속해 주신 주께 힘과 정성 다하니. 마침 그때 교회에 모인 온 회중은 한 사나이의 커다란 목소리에 깜짝 놀라고 말았다. 그 목소리는 예배당 뒤쪽에 있는 특별석 아래쪽에서 울려나왔다. 다음 순간 한 사나이의 모습이 어두운 그늘에서 나타나더니 예배당 한가운데 있는 복도로 걸어나왔다. 깜짝 놀란 교인들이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채 파악하기도 전에 그 사이는, 사나이는 강대상 앞에 넓은 공간에까지 이르러 회중을 향하여 돌아섰다. 저는 이곳에 온 이후로 여기저기 방황했습니다. 이 말은 조금 전에 그가 특별석 밑에서 불쑥 사람들을 향해 외쳤던 소리와 같은 말이었다. 죄송합니다만 예배가 끝날 무렵 꼭 한마디 하고 싶은 말이 있어서 이렇게 불쑥 나타났습니다. 나는 술에 취하지도 않았고 또한 미치지도 않았습니다. 더구나 누구를 해치려는 마음은 조금도 없습니다. 그러나 만일 제가 죽는다면 아마 며칠 못 가서 죽을 것 같습니다만 여기 이렇게 모이신 훌륭한 교인들 앞에서 한 말씀 드렸다는 것을 무척 만족스럽게 여기면서 눈을 감을 것입니다. 맥스웰 목사는 강대상 뒤에 놓인 자기 좌석으로 돌아가지 않고 강대상에 몸을 기댄 채 이 난데없는 침입자를 내려다보며 그대로 서 있었다. 그는 지난 금요일 아침 그의 집에 찾아왔던 사나이였으며 여전히 더럽고 초라하고 낡아빠진 누더기를 걸친 모습을 하고 있었다. 또한 아직도 두 손에 낡아빠진 중절모를 쥐고 있었는데 아마도 그가 곧잘 습관적으로 하는 동작인 것 같았다. 면도를 안 한 지 오래되어 수염이 덥수룩했고 길쭉길쭉한 머리털은 거칠게 헝클어져 있었다. 일찍이 제일교회가 서 있는 이 성스러운 구역에 이런 몰골의 사나이가 들어온 적이 있는지 의심스러울 지경이었다. 이와 비슷한 모습을 한 사람들은 철도 공장 주변이나 지저분한 뒷골목을 여기저기 배회하면서 흔히 눈에 띄는 사람들이었지만 이처럼 성스러운 예배당 안에서 가깝게 대하리라고는 꿈에도 생각지 못한 일이었다. 그 사나이의 태도나 목소리에는 공격적인 점이라고는 없었다. 또한 쓸데없이 흥분되어 있지도 않았으며 낮지만 또렷한 목소리로 이야기를 했다. 맥스웰 목사는 이 갑작스런 사건에 충격을 받아 아무 말도 없이 그대로 서 있었으나 이 사나이의 행동이 마치 꿈속에서 한번 만나 함께 걸으면서 이야기한 적이 있었던 것처럼 느껴졌다. 이 교회 안에 모인 회중들 가운데 어느 하나도 이 낯선 침입자를 저지하거나 어떻게든 방해하기 위해서 나서는 사람이 없었다. 아마도 그의 갑작스런 출현으로 인한 충격이 너무 커서 몹시 당황한 나머지 어떻게 하는 것이 최선의 방책인지를 생각할 겨를조차 없었으리라. 아무튼 그 사나이는 자신이 이 교회 안에서 일으킨 충격이나 제일교회의 성스러운 예배 의식에 어떤 이변을 야기시켰는지에 대해서는 전혀 생각지도 않은 듯이 말을 계속했다.
더구나 그가 계속해서 말을 하고 있는 동안 맥스웰 목사는 강대상에 기댄 채 아무 말 없이 내려다보고만 있었는데 그의 얼굴이 점점 창백해지면서 슬픈 표정이 떠올랐다. 그러나 목사는 그 사나이를 저지시키려 들지 않았고 교인들도 한데 얻어맞은 듯이 숨을 죽인 채 듣고만 있었다. 성가대에 앉아있는 레이첼 윈슬로우의 하얀 얼굴이 유난히 드러나 보였고 더욱 창백한 표정으로 구겨진 중절모를 들고 있는 초라한 행색의 사나이를 유심히 내려다보고 있었다. 그녀의 얼굴은 항상 두드러지게 돋보였는데 지금 일어난 사태의 압력으로 마치 하얀 불빛을 뿜어내듯 두드러졌다. 저는 흔히 구걸하며 떠돌아다니는 부랑자는 아닙니다. 비록 예수님의 가르치심 중에서 어떤 가난뱅이가 다른 가난뱅이보다 구원의 가치가 훨씬 적다고 말씀하셨는지 아닌지는 잘 모릅니다만 여러분은 아시겠지요? 그는 마치 모든 회중이 조그마한 성경교실에 앉아 있기라도 하듯 자연스럽게 질문을 던졌다. 그는 잠시 말을 멈추고 고통스럽게 기침을 한 후에 말을 이었다. 나는 열 달 전에 일자리를 잃게 되었습니다. 나는 손으로 하는 기술인 인쇄 식자를 생업으로 하여 살아왔습니다. 새로 개발된 라이노 타이프는 정말 훌륭한 발명품이었지요. 그러나 나는 이 새로운 기계로 인하여 실직을 당한 사람들 가운데 올해만 해도 여섯 명이나 자살을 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물론 나는 이 새로운 기계를 도입한 신문사 측을 비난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이런 경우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내가 지니고 있는 기술이란 단지 손으로 활자를 뽑아 조판을 하는 기술뿐 이제껏 단 어떤 것도 배우지 못했습니다. 결국 실직자가 된 후 무언가 일거리를 찾기 위해 전국을 떠돌아다녔습니다. 지금 전국에는 저와 같은 처지에 놓인 사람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나는 새로운 기계들의 발명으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직장을 잃었다고 해서 불평불만을 하고 있는 게 아니라 사실을 있는 그대로 말씀드릴 뿐입니다. 제가 아까 특별석 밑에 뒷자리에 앉아서 듣고 있을 때 목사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라고 말씀하신 것이 과연 그분이 가르치신 말씀 그대로인지 의아스럽게 느껴졌습니다. 목사님께서는 예수께서 나를 따르라고 말씀하실 때 예수님이 뜻하신 바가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라고 질문을 던지셨습니다. 여기에서 그 사나이는 잠깐 멈추고 뒤로 돌아서서 강대상을 올려다 보았다. 목사님께서는 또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그분의 발자취를 따라야 하며 그 발자취는 곧 순종, 믿음, 사랑, 그리고 본받음이라고 역설하셨습니다. 그렇지만 목사님께서는 예수님의 발자취를 따른다는 참된 의미, 특히 마지막 단계인 본받음에 대해서는 말씀하시지 않은 것 같군요.
여러분 같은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의 발자취를 따른다는 것이 과연 무엇을 의미한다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직업을 얻기 위해서 사흘 동안이나 이 도시의 구석구석을 돌아다녔습니다. 그러는 동안에 동정이나 위로의 말 한마디라도 해주시는 분은 여기 서 계신 목사님 한 분밖에 없었습니다. 그분은 내게 미안하다고 하시면서 어디 다른 곳에 가서 직장을 찾아보라고 하시더군요. 추측하건대 여러분은 떠돌아다니는 실직자들이나 거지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차츰차츰 만성이 되어서 나중에는 어떤 사람이 구걸하더라도 무관심해졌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저는 결코 어느 누구도 원망하지 않으며 다만 사실대로 말하고 있을 따름입니다. 물론 여러분께서 모두 다른 일은 제쳐놓고 저 같은 실직자들에게 직업을 구해주기 위해 발벗고 나설 수는 없다고 이해하고 있습니다. 다만 내가 궁금한 것은 예수님을 따른다는 것이 도대체 무엇을 의미하느냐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아까 주와 함께 가려네 하고 찬송을 부르셨는데 과연 그 뜻이 무엇입니까? 여러분께서는 내가 알기로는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계실 때 행하신 것처럼 여러분 스스로 고통의 십자가를 지고 여러분 자신을 부정하면서 길 잃은 자들과 고통받는 자들을 구원함을 의미하고 있다는 것을 알고 계십니까? 지금 우리나라에서도 도처에서 수많은 실직자와 빈민들이 먹을 것과 입을 것이 모자라서 큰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이 도시에만도 저와 같은 처지에 놓인 사람들이 오백여 명이 넘을 것입니다. 그들 대부분이 물론 가족을 거느리고 있겠지요. 제 아내는 넉 달 전에 세상을 떠났는데 지금은 아내가 이 모든 고통에서 일찍 떠나버린 것을 오히려 다행스럽게 생각한답니다. 제 어린 딸은 제가 일자리를 얻을 때까지만 어떤 인쇄공의 집에 억지로 떠맡겨 놓았지요. 때때로 저는 아무리 생각해도 이해가 안 되는 것이 있습니다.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사치스럽게 살아가면서 십자가를 내가 지고 주를 따라가도다 하고 찬송가를 부르는 것을 볼 때 제 아내가 뉴욕시의 어느 초라한 셋방에 누워 마지막 숨을 거두면서 제발 어린 딸을 함께 데려가게 해달라고 기도하다, 기도하다가 결국 먼저 죽은 것을 기억하게 됩니다. 물론 저는 여러분께서 이 나라의 모든 국민들이 굶어 죽지 않게 먹을 것과 입을 것, 거처할 곳을 그들에게 마련해 주었으면 하고 기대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도대체 예수님을 따른다는 것이 무엇을 뜻합니까? 기독교인들 중에는 셋방을 빌려주는 사람들도 많을 것입니다. 제 아내가 숨을 거두었던 셋방의 주인도 바로 그리스도인이었지요. 저는 과연 그 셋방의 주인이 진심으로 예수님을 본받고 따르고자 했는지 의심스럽습니다. 요 전날 밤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는 성도들이 이런 찬송을 열심히 부르더군요.
나의 생명 드리니 주여 받아 주셔서 세상 살아갈 동안 찬송하게 하소서. 손과 발을 드리니 주여 받아 주셔서 주의 일을 위하여 민첩하게 하소서. 나의 시간 드리니 주여 받아 주셔서 평생토록 주 위해 봉사하게 하소서. 저는 그 교회의 계단에 걸터 앉아 그 찬송가의 내용이 무엇을 뜻하는지 곰곰이 생각해 보았습니다. 제가 듣기에는 이 세상에 아무리 많은 고통이 있다 할지라도 그러한 찬송을 부르는 모든 사람들이 그 가사가 지닌 뜻대로 살아간다면 별다른 고통이 존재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되더군요. 하지만 아직도 저는 이해할 수 없습니다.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 주님의 발자취를 따른다는 것이 무엇을 뜻하는 것일까? 이따금 저는 교회에 다니지도 못하는 수많은 사람들이 가난과 배고픔에 허덕이면서 셋방에서 초라하게 죽어가고 일자리를 찾아 거리를 방황하고 집안의 피아노는커녕 그림 하나도 사서 걸어보지 못한 채 점점 빈곤과 술과 죄악에 빠져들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처럼 큰 교회에 다니는 사람들이 좋은 옷을 입고 호화로운 주택에 살면서 사치품을 사기 위해 돈을 물쓰듯 하고 여름 휴가를 즐기기 위해 먼 곳까지 놀러가는 것을 볼 때 자꾸만 의아한 생각이 듭니다. 여기까지 말하고 난 후 그 사나이는 강대상을 향해 비틀거리고 가더니 더럽고 추한 손으로 강대상의 한 모서리를 잡고 기대었다. 그와 동시에 양손에 움켜쥐고 있던 더러운 모자가, 모자가 떨어져 양탄자에 뒹굴었다. 커다란 파문이 회중들 사이를 한바탕 휩쓸고 지나갔다. 의사인 웨스트 박사가 놀라서 반쯤 일어섰으나 어떠한 소리나 움직임에도 청중들을 무겁게 짓누르고 있던 침묵을 깨뜨리지 못했다. 그 사나이는 다른 손으로 눈을 가리는 듯 하더니 갑자기 앞으로 고꾸라져 통로에 길게 뻗어버리고 말았다. 헨리 맥스웰 목사가 입을 열었다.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목사는 강대상의 계단을 내려와서 누구보다도 먼저 그 쓰러진 사나이 옆에 무릎을 꿇었다. 그 순간 교인들이 모두 일어섰고 통로가 꽉 메어지고 말았다. 웨스트 박사는 그 사나이가 아직 살아있다고 회중들에게 전했다. 그 사나이는 정신을 잃고 기절했던 것이다. 쓰러진 사나이의 몸을 부축하여 목사의 서재로 옮기면서 웨스트 박사는 나지막히 중얼거렸다. 일종의 심장마비 증세로군.